서세원은 이천십사 년 서정희를 폭행했다는 사실이 전해지며 논란에 휩싸였고 이듬해 둘은 협의 이혼했다. 이천십오 년 서세원은 그 당시 만나던 이십삼 세 연하인 해금 연주자와 딸 서동수를 출산했고 이천십육 년 새 아내와 딸을 데리고 캄보디아로 이민을 갔다. 서세원은 이천십사 년부터 캄보디아 도시건설 사업에 참여했으며 문화관광부 장관의 제안으로 방송사를 세우기로 했다는 것이다. 이후 프놈펜에서 새 아내와 딸과 함께 거주 중이었으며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열린 가정의 달 행사 우리 모두 다 함께 즐겁게 교민장기자랑대회 특별 엠씨로 출연하는 등 국외에서 활동을 이어나가는 듯 했으나 결국 캄보디아에서 의료사고로 객사했다. 서세원은 이천십오 년 경기도 용인 일대 타운하우스 분양에 성공해 수백억대의 재산을 형성한 것으로 알려졌다. 상속은 피를 타고 흐른다고. 내피 이은 자식에게는 일 배우자는 일 점 오의 재산이 상속된다. 서세원에게는 사십 세의 미국 변호사 딸 서동주, 삼십구 세의 아들 서종우가 있다. 그리고 재혼한 부인과 낳은 여덟 살 딸 서동수가 있다. 전 부인 서정희에게는 상속이 없고 현재 배우자에게 일 점 오의 상속이 있다.